데이트 폭력으로 안타깝게 희생되는 것을 보고 조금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헤어지자는 말 한마디로 해서는 절대 안 되는 행동을 한 겁니다. 꽃으로 얘기를 하면 피어보지도 못한 채 억울하게 하늘나라로 떠내보낸 겁니다. 이런 행동은 절대 없어야 됩니다. 나의 생명도 소중하지만 남의 생명은 더욱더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나한테 배신을 해 하고 미워하면 안 됩니다. 인연은 억지로 되는 게 아닙니다. 마음은 아프겠지만 우리의 인연은 여기까지구나 하고 생각을 하여야 됩니다. 진실로 그 친구를 사랑하였다면 잡던 손을 놓아주는 것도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떠나가는 친구를 미워하지 말고 나의 부족함은 잊지 않았나도 생각을 해보아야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마음을 병들게 하지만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아름다운 꽃길이 보입니다. 저는 74세 시골에서 농사짓는 할머니입니다.